최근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높고 폭등하는 코인들이 있죠. 이전부터 코인 시장에 관심 있던 분들이라면 모두 아실 만한 코인입니다. 바로 시빅과 아크코인인데요. 그렇다면 신규 상장도 아닌 이 코인들이 왜 업비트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을 동반한 폭등이 나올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현재 이 코인들에 투자하는 개미들이 많다는 겁니다. 자, 이처럼 국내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도 아니고 이슈도 없는 코인이 갑작스럽게 펌핑을 보여주는 모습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 이거 폭등하는 이유가 뭐지? 하고 내로는 생각하지만 올라가는 차트를 보면서 자신의 손은 어느새 매수 버튼을 누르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시빅 아크코인과 같이 아무 이유 없이 코인이 폭등하는 이유와 그런 코인들에 당하지 않는 방법들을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만약 오늘 언급한 정보를 모르고 투자한 개미라면 분명 큰 손해를 보실 테니 차트 바라보는 5분만 투자해서 탈개미 여러분들의 투자금을 지켜봅시다. 주로 10배에서 100배가량 상승하는 코인은 무조건 아래의 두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세력의 실체라고 불리는 VC의 투자와 좋은 lockup 구조죠. 우선 오늘 영상을 이해하시려면 우리가 흔히 세력이라 부르는 대상인 VC와 lockup 구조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해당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시빅과 아크에는 어떤 VC가 투자했는지 빠르게 보겠습니다. 먼저 시빅을 볼게요. 위 사진을 보시면 시빅에 투자한 VC 명단인데 시빅은 개인적으로 VC들의 투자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DCG라고 불리는 기업이 눈에 띄는데요. DCG는 VC 기업 중에서도 현재 1tier 기업이긴 합니다. 다만 문제가 뭐냐? 바로 투자 시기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시빅이 투자받았던 시기는 2016년도와 2017년도 이후에는 투자가 전혀 없었습니다. 이걸 뜻하는 것이 뭐냐? 이미 세력들은 배당받은 물량까지 시장에 다 던지고 떠났다는 뜻입니다. 즉 더 이상 폭등이 나올 수 없는 구조라는 것이죠. 이어서 아크코인을 볼까요? 아쉽지만 아크코인은 투자한 세력 자체가 없었습니다. 이는 투자자 입장에서 정말 좋지 않은 코인인데요. 그럼 시청자분들은 여기서 드는 질문이 있을 겁니다. 두 개의 코인 다 상승할 수 없는 구조가 아닌가? 어째서 폭등한 거지? 자, 지금부터 이런 코인들의 폭등 구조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바로 선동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시빅과 아크가 잠잠하다가 갑자기 큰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상승을 했죠. 저건 앞서 개미들의 투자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개미들은 왜 갑자기 투자를 했을까요? 그건 바로 VC처럼 큰 돈은 없지만 개미들보다는 많고 애매한 금액으로 단기적으로만 시세 조종하는 세력들이 순간 매수 압력을 세게 넣어서 코인을 폭등시키고 이를 모르는 개미들이 폭등하는 코인에 올라타서 강한 상승이 나온 겁니다. 그에 대한 증거로 저는 다음 하락의 거래량을 제시할 수 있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세력들은 저기서 자신들이 투자했던 물량을 다 뺍니다. 저 정도 거래량으로 저렇게까지 빠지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순전히 매도만 일어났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개미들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상승의 희망을 품고 코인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폭등한 만큼 매도세가 나오지 않죠. 바로 저기서 발생한 거래량이 세력의 개입 증거입니다. 실제로 시세 조종을 하는 세력은 하락 지점에서 발생한 거래량 정도만 투자를 한 것이고 나머지는 자신들이 선동한 개미들의 투자로 저런 쓰레기 코인들에서 폭등이 나왔던 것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럼 이제 문제점을 파악했으니 다시는 선동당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야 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갑자기 신규 상장 코인이 아님에도 폭등이 나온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은 거래량을 파악하고 빔을 쏘는 거래량이 나온다면 반드시 의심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바로 해당 코인의 VC와 lockup 구조에 대해서 분석하시고 유망한 코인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내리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런 악질 코인들에 그리고 개미들만 털어먹는 단기 시세 조종 세력들에게 당하실 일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VC와 lockup 구조를 어디서 어떻게 가르쳐주는 곳도 없고 공부할 곳도 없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마세요. 여러분들에겐 탈개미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자책은 오늘 영상에서 언급한 내용들을 제가 1년간 집필한 책으로 우리가 흔히 세력이라고 부르는 대상인 VC들의 정보를 어떻게 분석하고 그 세력들이 언제 자신의 물량을 파는지를 알 수 있는 lockup 구조에 대해서 적어둔 책입니다. 저는 탈개미 구독자 중 정말 이 시장에서 공부를 희망하시는 분들에 한해 이 책을 딱 선착순 2,000분에게만 무료로 배포하려고 합니다. 이 정보가 너무 퍼지면 제 입장에서도 투자가 몰려서 세력들의 표적이 되어 그다지 좋지 않기 때문이죠. 탈개미 전자책 VC 투자편을 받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 영상 댓글에 VC 투자편에 대한 기대평 한 줄을 작성한 다음에 고정 댓글 혹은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방 링크로 기대평 작성했습니다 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순차적으로 배포해드리고 있으니 받고 공부만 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